행사할 때도 좀 청소년들이 이렇게 참여하는 그런 그 프로그램을 좀 많이 만들어요. 그래서 이번에 시민의 행사 때도 내가 그 이래 보니까 그, 그 뭐야, 동아리 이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동아리 그 뭐야 그저 댄스 스포츠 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 뭐 이 여고도 보니까 있대. 그저 저 학생들 그 그런 그 여러 가지 재능을 부리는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면서 청소년들이 자라야 된다니. 그래서 일부 시민들한테 내가 지금 욕을 먹고 있지만은 그래도 그런 자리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동명초등학교, 동명초등학교가 이제 이쪽으로 이사 왔지 않습니까? 그 자리에 교육문화 컨벤션 센터를 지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문화를 공연할 수 있고 극장이라든가 회의실이라든가 이런 걸 해서 청소년 여러분들이 거기 와서 마음껏 응? 들뛰고 노는 이런 분위기도 만들고 학도 평생학습도시도 거기도 프로그램도 거기서 운영을 하게 하고. 근데 왜 시민들이 저기 예, 욕을 하느냐. 내가 새누리당 시장이다 보니까 항상 그 또 상대당은 어떻게든지 날 흠을 잡아야 되잖아. 그런 의미가 좀 있을 거고, 또 하나는 건물 짓는 데만 오백삼십오억이 들어가요. 그리고 이 땅값하고 하면 칠백삼십오억이 들어가요. 근데 땅은 교육과 이기용 교육감님하고 내가 얘기를 해가지고 십 년간 분할 상환을 하기로 했어. 분할. 그러면 나중에 가서 화폐 가치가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에, 지금처럼 돈 부담을 많이 안 가져도 된다. 이런 이제 부담을 지는 거. 그리고 동명초등학교가 예를 들어서 이사가 지고 왔는데 비 비어있는 거를 계속 펴나가. 거기가 그러면 그 일대 지역이 그만 죽는다. 이니. 그러면 도심의 한 복판에 말이야. 그런 게 일어나면 되겠어? 그래서 그런 것을 피, 빨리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거기를 우리가 바로 인수를 해가지고 에, 이제 그 체육관만 내비두고 나머지 다 뜯어내서 지하 이 층, 지상 사 층, 이천 평이 바닥 면적이 이천 평이니까 사 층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 이제 그거 거기가 오천 평인데 삼천 평은 공원이에요, 공원. 학생 여러분들도 이제 밤에 가갖고 뭐 밤, 여름밤에 시원한 여름밤에 무슨 뭐 음악회 한다든가 또 무슨 그 갤러리 거리를 만들어가지고 전시를 뭐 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여기서 프로그램을 우리가 운영을 하고 또 전국적인 회의를 거기서 또 많이 하고 전국적인 행사도 하고 진짜 이름 있는 공연도 들고 오고 공연도 가져오고 또 이런 영화 같은 것도 가져와서 거기 극장도 다시 큰 극장 뭐 작은 극장 이렇게 진짜 이런 대신 왜 제천만 제천이라고 해서 꼭 촌농으로만 하느냐 이게. 그런 좋은 건물을 만들어가지고 오히려 다른 데서 우리한테 오도록 만들자 이야. 그것이 바로 우리가 도전하는 거지. 맨날 옛날 생각하고 옛날 방식으로만 한다 그러면은 이게 안 된다 이거지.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을 우리가 이렇게 좀 피해서 나가자. 우리가 생각을 좀 크게 갖자. 크게. 늘 우리가 일하는 데는 찬성이 있고 반대. 학생 여러분들도 학교에서 뭐 뭘 하다 보면은 찬성하는 팀도 있고 반대하는 팀도 있고. 나는 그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해요. 저렇게 반대를 하면서 나를 또 이렇게 지, 지, 어, 지지를 해주면 나는 거기에서 더 연구를 하고 더 중앙에 가서 예산 따오려고 애도 많이 쓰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, 그래서 나, 제 시장이 하는 일을 반대한다 해서 그분들을 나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분을 이제 우리가 대신 설득을 해야지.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협조를 좀 해주시오. 그래서 지금 야당 여당도 있잖아요. 야당 여당도 서로 협상을 하잖아요. 정부조직법도 그렇게 한 사십 일간 치다가 결국은 서로 협상을 해서 잘 끝난다. 이니. 바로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그런 에, 어떤 토론회 같은 것도 하게 되면은, 어떤 토론회 하게 되면은 고등학교 학생들이 내놓은 그 안하고 또 대학생들이 보는 시각하고 또 틀릴 수가 있어. 그러면 거기서도 찬반론이 나온다니. 늘 사람 사는 사회에서는 찬반론, 반대하고 찬성하고 이런 과정에서 발전하는 겁니다. 발전이. 예, 그래서 어, 앞으로 우리가 여러분들이 좋은 정책 같은 거 제시나 이런 시책을 많이 내놓으시면 우리가 그런 걸 가지고서는 시정에 반영 또 이렇게 심의도 하고 이렇게 해서 또 내가 얘기한다 해서 바로 어느 학생 한 분이 얘기하는 걸 다 그대로 정책에 이렇게 반영할 수 없지 않습니까? 이렇게 심의를 해서 아 이건 정말 정책에 반영을 해서 청소년을 위해서 뭔가 정책을 해야 되겠구나. 아 이랬을 때 이제 우리가 시행이 된다. 그래서 오늘 에, 여러분과 우리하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여러분들하고 어, 우리 시하고는 만남이 시작됐다.